관세 협상 중인 미국이 우리에게는 새로운 대안을 제시했고 중국과 브라질을 대하는 트럼프 대통령의 태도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폭탄 관세 압박에도 굴하지 않고 있는 브라질에는 먼저 연락을 취했고요. 소셜미디어를 통해 매우 존경받는 시 주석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했습니다. 11월 1일부터 중국에 100% 추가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계획을 가진 미국이 오히려 시간에 쫓기는 모양새입니다. 워싱턴 김정호 특파원입니다.
이틀 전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의 100% 추가 관세와 함께 치명적인 보복을 경고했습니다. 희토류 수출 통제를 강화한 중국의 핵심 부품 수입을 틀어막을 수 있다는 위협이었습니다.
They have a lot of Boeing planes and they need parts and lots of things like that.
그러던 트럼프가 달라졌습니다. 그러던 트럼프가 달라졌습니다. 중국을 해치려는 게 아니라 도우려는 것이라며 매우 존경받는 시 주석이라는 감언이설까지 한 겁니다. 매우 존경받는 시 주석이라는 감언이설까지 한 겁니다.
He's a great leader. November 1st is an eternity for me. He's a great leader. November 1st is an eternity for me.
태세 전환 전날 중국은 관세 전쟁을 원치 않지만 두려워도 않는다는 묵직한 반응을 내놨습니다. 힘센 상대엔 힘을 못 쓰는 트럼프 외교의 일면을 보여주는 사례는 또 있습니다. 남미의 트럼프로 불린 브라질 보우소나루 전 대통령에 대한 사법 처리를 이유로 정치 관세를 때리더니 돌연 해빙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황제를 원치 않는다며 맞선 룰라 대통령에게 결국 먼저 전화를 건 건 트럼프였습니다.
É que ao terminar a conversa, ele me deu o telefone pessoal dele. É surpreendentemente a forma cordial com que a conversa aconteceu.
미국 내 커피값 수직 상승이 세계 최대 생산국에 대한 50% 폭탄 관세와 무관하지 않다는 아우성이 터져나온 상황이었습니다.
Very unstable in its policies. We have a policy in the morning, a different policy in the afternoon, and a third policy at night.
이달 말 할로윈부터 추수감사절, 크리스마스로 이어지는 지갑이 가장 많이 열리는 연말, 관세 폭탄에 따른 가격 상승으로 민심이 폭발할 거란 전망까지 나옵니다.
The tariffs have been brutal on this industry and on us. They're a direct tax on American companies.
관세 전쟁 초기엔 상대국이 냉가슴이었다면 이제 시간에 쫓기는 쪽은 미국이 돼가는 모습입니다. 무조건 순응이 능사가 아니라는 사실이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MBC 뉴스 김정호입니다.